원래 다른 게임 하려고 했지만 디제이맥스 리스펙트의 랭게임이 나왔어요. 아이씨, 안해. 너가 해먹어, 이씨.
더럽고 추하게 빤스런하죠?
탈주. ESC 키 누르고 나가면은 뭔가 빤스런 같잖아요.
더럽고 추하게 만들어내야지.
아, 사람이야! 젠장! 졌어! 아! 나니! 나니! 아, 또 사람이야! 아. 너는 거기 가서 펭귄이랑 놀아라. 나는 올라간다. 브론즈 파! 아, 이건 진짜 망했다. 나 이거 졌어. 아! 너도 가서 펭귄이랑 같이 놀고 와라. 안 돼! 새로 시작할 고인물이다. 안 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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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남극 간다, 그래, 씨. 아니야, 저거는 어차피 해봤자 못 이겨. 해봤자 못 이겨. 아니야, 나는 그냥 누르는데 자꾸 90%가 나옴. 이거 게이송킹 키보드 이거 잘못 고친 거 아니야? 이거? 얘 나 나간 줄 알 거거든? 다음 판에 내가, 아, 나간 줄 아니까 그냥 평상대로 해도 되겠지? 거기서 내가 노리는 거지.
더럽고 추하게 만들어내야지.
아니, 왜 실버가 잡혀! Fuck! Fucking garbage ass game, dude. 어? 과연 이 친구는? 아, 보초였어. 씨벌. 아씨, 왜 자잘한 90%가 자꾸 나오냐고. 아! 뭐, 투수였어? 난 몰랐는데? 자, 우리 착한 투수는, 아니, 유저가 얼마나 없으면은 저격을 해! 조용히 해! 지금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이겨야 돼, 이거.
너는 남극에 가라! 나는 올라간다! 어디 98%가 올라가려고. 아, 씨, 씨. 그렇지! 실버다, 이 말이야. 그렇지! 야, 실버도 잘한 거야! 아이, 힘들어. 실버, 아, 힘들어.